피부 괴사, 궤양이 동반된 하지정맥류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? 이러한 상처 부위에는 피부를 절개해야 하는 외과적 수술, 열치료는 권장하지 않습니다. 대신 비수술적 주사요법인 초음파 유도화 혈관경화요법을 통해 치료할 수 있습니다. 이 연구는 하지정맥류 분류체계 씨이에이피의 일 기에서 육 기 중 임상 단계에서 사 기 이상인 중증 하지정맥류 환자 네 명을 대상으로 진행하였습니다. 환자들은 피부 괴사, 궤양이 동반되었을 뿐 아니라 통증, 무거움증, 부종, 야간 근육경련, 다리 피로감, 가려움증 등 다양한 하지정맥류 증상을 호소했습니다. 치료에 참여한 환자 네 분 모두 근본 치료를 통해 원인 혈관이 치료되었고 치료 한 달이 지난 시점부터 피부 괴사, 궤양도 눈에 띄게 호전되었습니다. 일 년간 환자의 상태를 지켜본 결과 모두 합병증이나 부작용 없이 하지정맥류 근본 치료뿐 아니라 다리 겉면의 괴사, 궤양 부위의 피부까지 회복된 것을 확인했습니다.